안녕하세요, 여러분. 한국의 의료 시스템이 심각한 압박을 받고 있다는 소식은 이미 들으셨을 거라 생각합니다. 하지만 의사 부족이 얼마나 심각한지 정확히 아시나요? 오늘은 한국의 의료 현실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한국은 인구 대비 의사 수가 OECD 평균보다 현저히 낮습니다. 1000명당 의사 수가 겨우 2.3명에 불과한 상황입니다. 이 숫자는 단순한 통계가 아닙니다. 수백만 명의 삶에 영향을 미치는 위기입니다. 물론 한국 의사들은 세계에서 손꼽힐 만큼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 연봉 또한 4억에서 6억 원 정도로 그들의 헌신과 엄청난 수요를 반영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단순히 의사 수를 늘리는 것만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모든 이들이 양질의 의료 서비스를 받을 수 있도록 보장해야 합니다. 환자 한 분 한 분이 필요한 관심과 치료를 받을 수 있도록 말이죠. 이제 변화가 필요합니다. 더 많은 의사는 더 나은 건강을 의미합니다. 함께 이뤄냅시다.